을사년 새해 첫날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찾은 곳은 수출의 한창인 평택항 현장입니다. 평택항은 천구백팔십육 년 국제무역항으로 시작해 최단 기간 안에 세계적인 항만으로 성장, 이천이십삼 년 기준 연간 일억 천육백만 톤의 수출입 화물을 처리했는데, 특히 자동차 물동량은 전국 일 위입니다. 김 지사는 현장에서 항만 노동자를 만나 격려하며 올해는 대한민국 경제 재도약에 중요한 해라고 강조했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정치적 불안정성의 제거 그리고 경제정책 틀의 대전환을 함께 이루어서 우리 한국 경제가 추락이 아니라 다시 한번 재도약하는 계기를 만드는 데 힘을 보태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팔 일엔 글로벌 경제 대응에 주력했습니다. 먼저 주한 미국 상공회의소를 찾아 제임스 김 회장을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는 반도체와 바이오, 친환경 자동차 등 다양한 분야의 미국 기업 대표들도 함께했는데, 김 지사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안심하고 기업 활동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좋은 환경을 조성하는 데 총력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어 주한 유럽 상공회의소에서 필립 반 후프 회장을 만나 유럽 기업들과 경기도 간의 경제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민선 팔 기 동안 경기도가 달성한 칠십삼조 삼천육백십억 원 규모의 투자 유치 성과를 공유하면서 첨단 산업 분야에서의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경기도와 대한민국 믿고 어, 더 많이 활달하게 비즈니스 해주시기 바라고, 혹시 또 경기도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돕도록 하겠습니다.
구 일에는 경기도 부천의 외국인 투자기업 온세미 코리아를 방문해 일조 사천억 원 규모의 대형 투자 계획이 차질 없이 이행될 수 있도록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후에는 비상경제회의를 소집하고 경제올림픽으로 불리는 다보스 포럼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우리 수출의 타격이 불가피한 높은 관세 장벽, 관세 폭탄을 앞두고 김 지사는 경제를 재건하기 위한 발빠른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GTV 뉴스 최창순입니다.